여러분 주변에는 혹시 사람이기를 포기한 이런 사람들이 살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혹 내 아들이, 내 딸이 어디선가 이런 행동을 하고 있지는 않을까요? 여러분, 절대 자녀들이 이런 행동을 하지 않도록 꼭 교육을 해주셔야 합니다. 만일 내 자식이 사랑스럽고 귀하다고 이것을 알려주지 않게 되면 여러분도 똑같이 어디선가 이런 일을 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여러분, 얼마 전에 제 아파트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제가 차에서 저희 식구들이 내려오기를 기다리고 있는데 아파트 주차장 한쪽 구석에서 한 중년 신사분이 담배를 피우시고 계시더라고요. 잠시 후 어떤 한 젊은이가 이 중년 신사분에게 여기서 담배를 피우면 어떻게 하냐고 말을 했고, 그 중년 신사분은 여기서는 담배를 피워도 되는 곳이라고 말을 하는 듯 하였습니다. 그랬더니 그 젊은이가 반말과 욕설을 섞어가며 아버지 뻘 되는 그 중년 신사분에게 계속 막말을 하는 것이었어요. 물론 그 중년 신사분은 허허 웃으시면서 아버지도 없냐고, 나이 먹은 형도 없냐고 말을 했고, 그 뒤부터 그 젊은이 입에서 나오는 소리는 차마 입에 담기도 힘든, 제가 들어도 참 어이가 없는 그런 소리들이었습니다. 물론 저는 괜히 싶어서 참견을 하지는 않았지만 여러분, 이것이 현실입니다. 분명 그 젊은이에게도 아버지는 있을 것이고 어머니는 있지 않을까요? 만약 자기 아버지가, 자기 어머니가 과연 어디에서 그런 모욕을 당했다면 어땠을까요? 첫 번째로 여러분, 조금의 양보도 없는 사회는 동물들이 사는 사회입니다. 여러분, 요즘 사회를 보면 조금의 양보, 조금의 불편도 참지 못하는 그런 사회입니다. 네, 이는 분명 그런 자녀를 길러낸 우리 부모의 잘못일 거예요. 맞습니다. 내 자식만 귀하고 내 자식만 사랑스러워서 그들에게 윤리와 인간미를 심어주지 못한 것이 원인일 테죠. 여러분, 사실 세상 그 어느 누구도 남에게 조금의 불편도 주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늘 이렇게 생각을 하죠. 내가 주는 불편은 남이 늘 참아주어야 하고 남이 주는 불편은 반드시 대응을 해야 한다고 말입니다. 네, 앞서의 경우도 그 젊은이는 담배 연기가 싫었던 것이죠. 하지만 그 사람은 자기보다 훨씬 나이가 많은 아버지 뻘 되는 사람이라는 것은 그 사람의 생각 속에 없었던 것입니다. 네, 그리고 그 젊은이의 머릿속에는 자기가 젊으니까 저 사람과 싸우면 힘으로 자기가 이길 것이다 라는 생각만 있었던 거예요. 하여 나이가 많은 사람이더라도 아버지 뻘 되는 사람이더라도 막말을 하였을 테죠. 물론 제가 모든 상황들을 다 본 것은 아니라서 잘잘못을 말하기는 어렵지만 이유야 어떻든 사람이라면 아버지 뻘 되는 사람에게 막말을 해서는 안 되는 것 아닐까요? 네, 저는 그 젊은이를 보면서 사람이 아닌 마치 한 마리의 짐승을 보는 듯 하였습니다. 여러분, 자녀분들에게 절대 어른들에게 함부로 하지 말라고 꼭 알려주십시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그렇게 하셔야 그것이 모두 여러분들에게 돌아오는 거예요. 두 번째로, 어른이 존중받지 못하는 사회는 동물들이 사는 사회입니다. 여러분, 분명 누구나 나이는 먹어갑니다. 아마 그 젊은이도 나이를 더 먹으면 어른이 될 것이고 또 그러한 대접을 받게 되겠죠. 네, 일전에 한 뉴스에는 이런 내용도 나오더라고요. 동네 편의점 앞에서 행패를 부리던 고등학생들을 말리던 한 삼십 대 가장이 자신의 아이가 보는 앞에서 그 고등학생들에게 폭행을 당해 사망을 하였고, 그것을 지켜본 당시 어린아이였던 그 아이는 그 극심한 트라우마로 인해 지금도 고생을 하고 있다라는 그 내용이 말입니다. 이는 이미 앞서와 같이 우리 사회가 어른을 존중하지 못하는 사회로 변해버렸기에 생겨나는 일일 거예요. 물론 저도 아파트에 살고 있기에 간혹 큰 대형견을 데리고 산책을 하는 젊은이들을 봅니다. 네, 입마개도 하지 않고 말이죠. 하지만 여러분, 저도 말을 못하겠어요. 네, 그 젊은이가 행패를 부릴까 겁이 나기 때문이죠. 여러분, 이는 우리 기성세대가 그들에게 어른을 존중해야 한다라는 생각을 심어주지 못했기 때문에 생겨나는 일인 것입니다. 물론 요즘은 자신의 아이들도 훈육을 할 수 없는 시대라고 말들을 하죠. 여러분, 과거 우리가 대학생이던 시절에 동네 어른들이 지나가시게 되면 피우던 담배도 뒤로 숨기던, 그리고 어른들이 한마디를 하시면 잘했던 잘못했던 네네 하던 그 시절이 아름다웠고 그 시절이 사람이 사는 세상이었던 것처럼 느껴지는 것은 저만의 생각일까요? 세 번째로, 여러분, 인간이 동물과 다른 것은 예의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요즘은 학교에서 윤리나 도덕은 배우지 않는다고 합니다. 물론 일부 잘못된 선생님도 있을 수 있을 것이나 선생님들의 훈육 역시 이제 더 이상 학생들에게 통하지 않으며 매스컴도 마치 이것이 잘못된 것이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선생님은 이제 더 이상 학생들에게 삶의 지혜를, 그리고 인생의 지혜를, 그리고 더불어 살아가는 법을, 그리고 윤리와 도덕을 가르칠 수 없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네, 단지 책에 나오는 지식만을 가르칠 수 있을 뿐이며 그 외 다른 어떠한 것은 할 수 없는 그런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네, 앞으로는 부모도 그러할 거예요. 자식이 아무리 잘못을 해도 야단도 칠 수 없는 세상이 올 것이며, 어쩌면 다른 부모님보다 조금 가난하면 또 능력이 없으면 부모 대우를 받지 못하는 그런 시절이 이미 오고 있으며 앞으로는 분명 오게 될 거예요. 여러분, 어쩌다가 우리 사회가 이렇게 되었을까요? 과거 스승님의 그림자도 밟지 않는다던 그 존경심은 그렇다 쳐도 부모도 능력으로 대우를 받아야 하는 세상, 네, 그러한 세상 속에서 그 어떠한 사람이 자식을 낳으려고 할까요? 여러분, 세상이 이러하고 내 부모도 이렇게 대우를 하는 그 아이들이 과연 남의 부모도 존중하는 그런 세상이 더 이상 유지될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 인간이 동물과 다른 것은 생각을 하고 판단을 한다는 것이 아니에요. 네, 분명 동물도 생각을 하고 판단을 합니다. 하지만 이 동물에게는 예의와 예절이라는 것이 없죠. 네, 이것이 진정 동물과 인간이 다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세계인들에게 알려진 것은 동방예의지국이라는 이 여섯 자의 글 때문일 것입니다. 네, 이것이 더 이상 찾아보기 힘든 세상이 되어가는 것, 저만의 안타까움일까요? 네 번째로 자식들에게 무엇이 먼저인지를 꼭 알도록 해주어야 합니다. 여러분, 세상은 아주 넓은 듯하고 또한 요즘 사회가 모두 단절되어 있어 앞서와 같은 일들이 별것 아닌 듯 하지만 사실 그 광경을 지켜본 누구라도 다들 그 젊은이의 패악은 알게 되었을 거예요. 아마 분명 그 젊은이는 그로 인해 큰 손해를 보게 될 것입니다. 네, 그 젊은이는 언제이든 어디서든 늘 그렇게 살아가게 될 것이니 이 일로 인해서가 아니라도 반드시 큰 어려움을 겪고 큰 손해를 보게 될 것입니다. 물론 저도 어떤 기회나 선택을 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그 젊은이에게는 절대로 주지 않을 것이니까 말입니다. 여러분, 법도 중요하고 원칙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사람이기에 더욱 중요한 것은 예의고 예절인 거예요. 여러분, 하지만 이를 모르고 사는 젊은이들이 너무나도 많은 듯 합니다. 여러분, 혹시 내 자녀가 이렇지는 않은지 꼭 한번 살펴보세요. 네, 이것이 내 자녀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사람을 얻고 또 기회를 얻으며 행복하게 번영된 삶을 살아가는 가장 기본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예절과 예의를 내 자녀에게 꼭 알려주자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분명 우리가 사는 세상은 아주 좁으며 이러한 하나의 행동들이 모이고 모여서 그 사람의 미래를 만들어가게 된다는 점 꼭 이해를 하시길 부탁드리며 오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